아, 라커 라커 라커.
아, 나 녹화를 안 까먹고 있어.
버릴게요.
녹화도.
덕규 형
언더 다운.
어깨 삼
큰창 큰창.
아,
B 둘, B 안에 둘, B 안에 둘, B 안에 둘. 나이스. 오, 잘 긁었는데.
네,
판이 개피에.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까비요.
내가 A에서 다이나 좀 까줄게.
그래도 되고 아니면 창호지 한 번씩 해도 되고.
어, 월샷 까고 저 B 갈게.
야, 원순한데? 뭐야, B 없는데?
들어가요, 들어가요.
A 좀 죽이고.
이거 보방 이미 다 붙어있나 보다.
아야, 언더필 짱가.
야, 포찰층이다, 포찰층.
짱가필.
디귿자 나왔다, 디귿자 나왔다.
형이 언더 가요?
너가 봐야지, 너가.
그러니까 봐드리려고.
아, 좋다.
관계 관계 보고 있어요.
어디 뽑았어?
도방 이 층 하나 다운, 도방 이 층 하나.
스나 없고, 스나 없고 짱가 형필. 스나 바꿨다, 스나 바꿨다. 짱가 형필.
언더 통으로 보이긴 해요.
아, 이걸? 디귿자, 디귿자.
언더 앞에 사운드.
삥 나왔다.
언더 앞에 사운드.
큰창 뽑았는데.
오케이.
언더인 하겠다, 언더인, 언더인.
담비 필이고.
어디로?
어깨 올라 어깨 올라가는
라커 다운, 라커 다운, 라커 다운, 라커 다운.
어깨 봐야 되는데. 어, 관계 모르지? 관계 알아?
관계 없어, 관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용민이 형도 있었어.
관계 없어.
용민이 형도 있었어.
어깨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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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이 구 판이 구.
어, 뭐야? 미안.
오케이 와?
어깨들 어깨들.
네.
아, 들어왔다.
판이 구고 하나 피.
둘
야, 둘 다 개피다, 둘 다 개피.
둘 다 필.
야, 야, 시설한다, 시설한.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천천히.
피십칠?
<laughs>
Blue team wins.
쏘리, 쏘리.
야, 창호지 나가봐, 창호지.
네, 팀 나갈게요.
나도 나갔어, 나도. 아, 또 덕기 안 되겠다. 우리 좀 느리다.
아니, 있는데? 그냥 월샷만 까다 빼야 됐지, 이번 턴에. 다음 턴 해봐, 다음 턴에.
야, 파니필, 파니필, 파니필이야, 파니필.
아, 뭔 애들야, 지랄.
도방 이 층 탔다. 도방 이 층 탔어요.
아, 언더 나갔는데. 야, 언더들, 언더들.
관계 몰라? 아, 봐줘야 되나?
어, 예, 보는 게 있어야 되긴 하는데 관계.
괜찮아 안 맞았다.
타이밍 맞게 내려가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언더인.
아, 다리 봐.
언더인 둘.
씨야.
야 하나 하나 관계 간다. 하나 관계 간다.
큰 창업.
아 필, 필. 오케이 필.
반경고 없어. 반경고 아예 없어.
야 그 그 껴있는 거야.
파니 필이야, 파니 필, 파니 필, 파니 필, 파니 필, 파니 필.
그 관계 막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다. 오케이 일 층.
둘 둘 둘 둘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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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
와.
Bomb has been planted.
미안해. 셋이.
Mission failed. Red team
아, 개포에 맞아가지고.
이거 초반에 아 이거 달리기를
나 턴 안 돼.
아 내가 턴 빠르면
계속 올 것 같은데.
근데 야 이거 좀 죽어 죽어 죽어
언더 한 발 썼는데.
오케이 일 층 내가 볼게.
아, 누나 봐.
와 B 세 명이야? B를 세 명이 봐? 아 오케이 이 층 보는 거야?
네?
보면 돼 보면 돼.
이거 언더인 빠르게 하겠다. 언더인 빠르게 한다.
오케이 포. 아 언더 폭 맞았다. 레볼루션. 피 팔십. 아 칠십.
야 두개 맞어?
패스 안 봐.
세 개 빠졌어요.
패스 안 본데.
관계 패스 안 봐.
아이고.
아, 큰 창업. 간판
야, 오케이 오케이.
간판 둘.
야 오케이 일 층 필! 레볼루션 필이야. 어 뭐야. 들어갔다.
아이고 하나는 막아야 되는데.
레볼루션 필이야.
B 안에 먹혔어요?
와.
Has been planted.
양시설? 어깨 삼 층 하나 있고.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큰일났네.
그니까.
아, 아 하나만 더 막자. 하나만 더.
아 턴 빠르면 언더 나가고 싶은데. 아 턴 존나 여기 안에서 죽어.
나 B 가야겠다.
무조건 라플 바로 뛰는데 이거. 딱 봐도.
나거 먹을 수 있나?
어 누나가 빠른 턴인가?
완전 느린데? 아니야 나 엄청 느린 편이었는데?
느리면 먹지마. 느리면 먹지마.
마코카 났다.
나 어깨스나 한번.
어 언더 언더 철다리 아래 유영민 폭 맞았다 피 팔십.
아, 은호 필이야 은호 필.
아 오케이 삼 층. 아
이게 조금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어, 어렵네.
라프 다운.
오케이.
아깝다 아니야? 은호 필이야 은호 은호 사들었다.
언더 용민이 있었다.
로비 로비 로게.
오방이 짱가 필 짱가 필 짱가 낙사 낙사 낙사.
낙사 낙사 낙사.
<laughs> 점프하다 뒤졌다.
로비 하나 왔어요.
누나 어깨 좀 봐줘요. 아 누나가 아니라 누가 볼래? 오케이 라플 한번 와봐.
간판 하나 딴다. 간판
라플 한번 와봐. 라플 오케이 라플. B에서.
제가 갈게요.
어.
로비 라크와 필. 아 필. 라커 필.
뭐야 우리 여기 탔어? 어디?
언더에
뭐야 어디야? 아 브리핑 좀 해.
나도 몰라 씨.
용민이 형 필.
언더야.
용민이 형 필. 로비.
나도 사방에서 맞고 있는데 어떻게 알아 내가 씨.
나 막, 그냥 로게 갈까요?
아니 아니 그 대체 뭐 아는 거 아니야? 피일이던데 판이?
Mission clear.
파니?
Blue team win.
예.
근데 얘네 도방 일 층한테
파니 폭 맞고 된 거 아니야?
뭔가?
두드려 맞고 있었는데 갑자기 통방에서 나왔어.
그러니까 나 보방이 보방한테 두드려 맞고 있는데 브리핑하라고 승진이야 씨.
어. 맞아, 맞아. 안 보이긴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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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 초를 싸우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총소리 존나 났는데.
그래서 막아 막아 막아.
응.
아, 이터널 한대. 야, 나온다, 나온다.
아, 아니야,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다운.
아 몸폭이야 삥 났어.
여기, 얘는 타이밍을 또 나오더라.
이거
네.
뽑을 것 같은데?
방금 샀다. 아, 씨.
간판 탄다.
나이스.
아 로게 나왔다.
어깨 빠지고 하자.
트랙 점프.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판인가?
이거 꼬맹 누나 잡으러 올 수도 있겠다.
아 깜짝아.
어, 어.
누나 그냥 거기서 피만 까. 폭대기 갖고 있을게.
아.
삼창아폭 안 맞았고, 일단.
우리 꼬맹 누나 피일이라 아마 올 거임.
관계에서 언더 그 가, 오케이 가는 거 볼게요. 포 오면 죽음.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언더 언더인 한 거 같아.
안 깔 것 같아.
어?
오케이 일 층에 폭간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간판 땄다
점프 사운드.
간판 탄다.
간판 땄다. 응.
누구 캐지?
판이에요, 판이. 간판 탄 거.
나이스.
언더, 언더, 언더. 반대 육십.
야 언더래 언더래 언더래.
언더.
방개 온 거 없어, 방개 온 거 없어.
언더 오케이 왔다. 오케이, 오케이. 피 육십, 오케이, 피 육십.
어디까지 왔는지 몰라?
오케이, 일 층이었어.
나이스.
아 땄다.
오케이.
응.
와, 그 뭐야. 그렇게 따라온 건가? 방금 스나가? 앞에 있던 건가?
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아 나 따라온 거일 수도 있어.
피 올라가, 맞아, 맞아, 맞아.
따라온 거일 수도 있어. 맞아 맞아.
그런가 보다.
철밑 같은 데 있다 따라온 거일 수도 있어.
어, 그런가 보다.
어허.
그래도 반샷으로 살아서 다행이다.
용혁이 형이 스나다.
응. 똑같다.
라커 못 쓰는데?
퐁. 아, 안 죽네.
맞아. 라커 스나였나?
라페타 깠어. 스나 같은 삼팔 썼다 보다.
언더폭 맞은 거 없어요?
어디 폭 같다.
고동포. 아, 이거 맞네.
스나 해볼래요?
어.
라커, 라커, 라커. 언더폭, 언더 빵폭.
짱가 있다. 나, 아, 한번 나가고 싶은데?
나가봐, 나가봐.
도방이 쳤다, 도방이 쳤다, 도방이 쳤다.
오, 나이스.
로, 이거, 야시 둘, 야시 둘이다, 야시 둘.
일단
언더 대놓고.
야시 둘이었는데?
열어볼까?
보방 이 층, 보방 이 층. 나 필이야. 빠질게. 보방 이 층.
안 보여.
언더 대놓고.
짱가 한 대밖에 못 박았어.
아니, 언더 통으로 볼까요?
그래도 되고.
있다.
아, 그래요?
로 야시 하, 하, 라커 있다
저도 내려가서 같이.
아, 질렀다.
라커.
라커 라커.
아 미안, 나 미니 보고 있었어 쏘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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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나 내가 놓쳤어. 라커 하나에 피일짜리 나이스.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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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라커 그대로 라커 그대로.
가뒀어 가뒀어. 근데 로게로 어, 나이스. 뭐야 뭐야? 핵이야? 방금 뭐야 씨.
왜 힘들어? 올라오느라고? <laughs>
나 이거 타볼까?
담배 한 대, 담배 한 대. 라커 간다.
어 뭐야, 나 총이 없다. 스나 어디 갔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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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너 보여줄 수 있나?
그냥 나 한번 채우자.
바포 바포.
로비 비우.
바로 바로 앞에.
이거 언더 앞에 용혁이 형.
와 미친, 나 권총이 뒤졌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언더인 빠르게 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언더 스나 언더 스나 조심.
언더인 몰라, 언더인 몰라, 관계간 거 몰라?
음, 음 맞아.
관계 보는 중이야, 관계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라커 먹었으면 라커 먹음, 라커 먹음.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좋다 좋다. 아 라커 먹으면 좋다.
덕기야 그 철미 보면서 가야 된다? 만약에 한 번씩.
아, 안 갈라고.
아니 안 하대 안 하대 안 하대.
안 가도 돼. 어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어.
루비언 먹고 있어도 돼. 어 이름 좋긴 해.
잠시만요 다운이야.
관계 온 거 없다, 아직도.
없겠다, 없겠다.
나이스. 투수나 월라플?
음.
제가 언더 통으로 한번 볼까요? 언더 인 했다. 언더 인 헤이스, 언더 인 헤이스.
어깨만 봐줘 어깨만.
관계 온 거 없다, 아직.
언더 인 라플?
짱가지, 짱가.
네.
어디야 어디 쌍 깰 깰 나이스.
피삼.
다운, 다운.
짱가 다운, 짱가 다운.
누나 필인데 바꿔줘도 되고 아니면 어 왔다 왔다.
어 어깨만 봐줘.
언...
아예 오케이 왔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칠십오, 라플 들었다, 라플 들었다.
라플 들고 온다. 라플 들고 라플 들고 온다. 칠십오 칠십오. 하나 쓰나?
아까 사운드 우리야?
아니, 어.
어 우리야 우리야 우리 우리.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대 더, 한 대.
철밑.
에이, 야, 철미니까.
철밑 아닌가? 언더인 한
아닌데?
어 언더인 조심해.
것 같은데?
아니, 어디 로게일 수도 있어.
어 맞아 맞아. 야시에서 마, 예, 야시에서 맞은 거일 수도 있긴 해.
밑에서 닦거든.
디귿자 같은데 다 몰라서.
예, 밑, 밑에 있었어, 밑에서.
어깨 사운드 하나 들린 것 같아서.
백인가?
백이에요, 백.
칠십오였던 거 아니야?
백?
삼십 초. 왔다, 비.
오케이, 삼 층.
나이스.
나이스.
이걸 다 막아?
오케이 계속 있었나 보다.
아, 이용혁 진짜 아프네.
어? 아 맞다. 지금 들어와 있어. 이거 하면
언더 뚫을게요.
아, 뭔가 여기 바다가 죽을 것 같아. 에이, 월샷.
또 헛소리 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서.
에이, 월샷?
상찰 조심. 사운드 났다.
이거 시간 좀 쓸게. 폭, 폭 좀 빠지고 하자. 폭 좀 빠지고.
<laughs> 어? 뭐가 나왔다.
야 누구 싸운다.
나이스.
맞다.
나이스.
이거 어깨 일 층 하나 더 있음.
야, 도끼 그거 줄까?
라필.
해볼래?
잠시만요.
아니면
나 포카, 나 뭐, 나 먼저 버릴게.
아니, 너 포기야.
아, 핑났나 본데, 나?
뭐야, 똥, 똥 에이케이네?
네.
창, 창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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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나, 나 그냥 빵폭 깔게.
아, 씨, 안 올라가죠.
야, 빵폭을 안 맞는데?
아, 어깨 일 층 스나. 아, 럽샷 소리. 어깨 일 층 용민이 형.
B에 뭐 폭 하나 까줄 사람, 폭 하나 까줄 사람.
나 오동, 오동 오 밀리미터 폭 가줄게요.
폭 유빈이밖에 없어요.
음.
하나, 둘, 셋. 오동 가요, 오동 가요.
어깨.
오케이, 스나, 오케이 하나. 오, 씨, 잘했다.
아, 오 밀리미터.
오케이 하나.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아, 머네디야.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B 안에 하나
아, 깜깜이
나이스, 미안.
있어, 하나 있어. 딴 데 가도 돼, 딴 데 가도 돼.
배도 안 와.
어, 비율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설, 설, 설.
내가 이거 옷 계산할게.
아, 보이지도 않네.
오케이, 바로 봐야 돼, 오케이, 바로 봐야 돼. 오케이, 바로 봐야 돼.
Bomb has been planted.
설마 라커로 올라나?
누나?
오케이, 일 층.
오케이, 일 층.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우와. 용혁이 형, 라필이구나.
A 월샷 있어요, 누나.
아, 나 죽었다.
응.
이걸 나와, 씨발.
<laughs>
아까 안 나오더니, 씨.
또 그대로. 창살 있다.
아, 뭐야, 살렸다.
근데 용민이 형 거의 어깨 껴있는 스나인데?
어.
맞아요, 맞아요. 어깨 일 층 스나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라플 주고 할 수도 있긴 해. 오케이, 그냥 열어볼까?
야, 어차피 웃게, 그, 타고 하면은 편하잖아, 타기.
아, 참. 아, 기동 라플, 기동 라플.
아직 안 빠졌어, 아직 안 빠졌어.
유빈이가 있네.
아, 라플 됐다, 이거.
어디야?
누나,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불리해, 불리해. 그 월샷 불리해.
너가 할 거야.
짱가 피 오십인가 그럴 거야.
아, 나 피일이야. 좋됐다. 이거 나오는데 이러면?
우리도 필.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스나 같은데?
오케이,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석규가 필이구나.
폭 하나, 폭 하나 더. 야, 유빈아, 너 마이크 돼?
나 언더인 해볼 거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 어디야?
창살, 짱, 아이고.
진짜?
오케이, 일단 안 보여.
오케이, 발 앞에 나쁘리다. 형 가봐, 오케이, 가봐. 무조건 죽어, 무조건 죽어. 가봐, 가봐, 가봐.
누나 로비 있지?
어.
아,
왜?
아, 나 피일이네.
피 사십. 헤드 맞았어, 헤드 맞았어. 피 사십.
관,
나도 필이야.
철다리 간 거 같은데?
관계 내려올 수도 있다.
쓰리깡 철다리.
피,
아, 폭을 가지지 말 걸 그랬나?
아, 나 죽었다. 아.
그게 꺾여야 되는데 안 꺾였네.
음.
아, 바로 다 보이게 있더라고. 총, 총구가 다 보이게.
와, 이 새끼 이걸 어떻게 알아?
까비.
아, 위에 오는 거 알았는데.
Fail. Blue team win.
아, 그냥 집어 던졌어도 죽었겠다, 근데 유빈아. 아까 그거.
맞지? 그냥 이거 굴리지 말고 집어 던졌어야 됐나 봐.
어. 응.
아, 굴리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잘못 맞았네. 잠시만.
짝실 조심해, 짝실. 우리 맞는다. 누나 맞는다.
와, 짱가.
아, 되나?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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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그러니까
기둥한테 맞는다. 이거 창, 창 오지 무조건 나와. 용혁이 형도 있잖아. 하면 도, 내가 도와줄까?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짝실.
창살에 짱가이긴 했거든, 방금은.
아니, 관계 스나인데, 관계 스나?
아, 로비 나왔다, 로비 나온 거 다운.
나이스,
짤, 짤, 짤.
나이스, 다운.
어떻게 잡았어? 무조건 나오는 것만.
우와, 씨, 나 필인데, 이 씨발.
짝실이 아니라 낙정이었나 보다.
관계 스나였어, 관계 스나? 어, 잠깐만.
그 용혁이 형도 A 쪽이었는데?
짝창 다운, 짝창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창호지 나올 것 같아.
언더인 해볼까?
언더 흔들어봐.
나 피 오라.
아, 언더 대놓고 언더 대놓고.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끝까지.
언더 대놓고 필이야 필.
오 밀리미터 라플이야 오 밀리미터 라플이야.
오케이 갔어 오케이 갔어 용혁이 형.
A 누구지 그럼?
에이, 파니 파니.
A A 올 치자 A 올 치자.
에이올?
어 기다려봐 누나 기다려봐.
나 어차피 피가 없었어.
나 어차피 나 트럭 까줄게 트럭 까줄게 내가.
어.
용혁이 형 필.
한 명 쭉쭉 가줘.
용혁이 형 필이야.
한 명 어, 권총이나
내가 할게, 내가 쭉쭉
하나
어, 하나 둘 셋 고.
건으로 해,
어딨어?
따 따 따.
필 있다며.
에이스 용혁이 형.
아, 나 라플 먹고 싶은데 이럴 때.
용혁이 형 필이야 용혁이 형 필.
피가 없는데 나?
야, 라커 없어 라커 없어. 로게 조심해야 되는데.
반졌다.
설해봐 누나 설해봐.
야, 로게 오겠다 로게 오겠다 로게 오겠다. 야야 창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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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저 이거 저희 바닥
죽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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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이
어, 죽여 죽여.
Red team win.
나이스.
어, 트럭 잘 깠다.
응.
근데 그건 꼬미 누나가 거의 다 한 거긴 함.
아 짱가 진짜 개 무서워 쟤.
어떻게 잡았냐? 피, 필. 나도.
그러니까 나 완전 피 오, 피 이십이었어 이십.
아니 낮엔 먹었지.
아 또 짱가 붙었어. 짱가 새끼 아주 그냥 포기를 모르는
노릴 거야 아마.
야 라커 갔어.
어? 씨, 죽을 거야. 라커
라커 갔어 라커 갔어 라커 갔어.
아 나 반샷 맞았다.
도와줄게. 월샷으로?
어 월샷 스나로 반샷 반샷 맞았다?
있어요, 라커 있어요.
아씨 나 지나가다 뒤지는
어 라커
스나 라플 알아? 스나 스나
라커 있어요 있어요 라커 있어요.
어 라커 있나 보다.
라커 패스 누구야?
라커 스나라고?
스나야.
몰라 몰라.
아니 아니야 나 월샷으로 맞았어.
라커겠지.
월샷 스나였어. 월샷.
에이스나,
에이 에이스나였어.
라커 라플이겠지 뭐.
어 쟨 라플일 거야.
아 뭐야 앵 있네. 아 뭐 월샷.
어, 뭐야.
아 씨발.
아 라커.
아니 로게 월샷.
라커 담비인데?
어?
라커 담비.
다운이고.
어 좋은데.
담비 다운 라커 다운.
어깨 다운이야 어깨 다운.
짤 무조건 있어.
아 이렇게 보고 있었네.
아 하나 더 때렸는데.
예, 삐 뜨면 돼, 삐 뜨면 돼, 삐 뜨면 돼, 삐 뜨면 돼.
어깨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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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스나.
어, 페이크 한번 주자, 미야. 한번 페이크 한번 주자.
누나 바로 가자 누나 바로 가자 꼬미 누나 바로 가자.
야 관계필 파니필 파니필.
아 어깨스나 다운이잖아.
먹었다 피 먹었다 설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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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봐.
이런 피 없을 거야. 피 없을 거야. 삐 설해줘 삐 설.
오케이 오케이.
어깨 설해줘.
라커 먹어놨다. 라커 피 오십일 거야, 오면 누나.
파니 개피야 그리고.
파니필.
아, 뼈
아씨.
아니 짱가 짱가 개잘 잡아.
필인데 씨.
Team win.
정답
아 짱가 무서워 죽겠네.
나이스.
야, 나 라커 한번 땡겨 혼자.
네.
존나 빠르다. 그 마폭 한번 넣어줄 수 있나?
아전전 안 돼요.
제가 될게요.
인터가 아니라서.
어.
나이스.
스나 이렇게 재밌냐?
오케이 일 층 쓰나. 용민이 형?
B 먹었어, B 먹었어.
관계 짱가, 관계 짱가 필.
B.
짱가 필.
못 가줄게, 못 가줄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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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도와줘.
짱가 피타길.
짱가 필.
아, 뭐야, 오동 뭐야. 아, 오동 하나 더 있었어.
오케이 용민이 형 했어요. 오케이 용민이 형.
아, 폭풍 났다.
했다, 짤.
어, A, A 짱가 형 필인데 A 가도 될 것 같은데?
어, A 가면 될 듯? 응, 저, 오른쪽에,
에이클인데?
누나 와서 설,
오른쪽에, 오른쪽.
아, 짱가 형
오른쪽.
강, 관계, 관계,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다운, 다운.
설해야 돼. 누나 설해야 돼.
A클, A클.
누나 설해야 돼. 그냥 앉아서 설해, 앉아서.
설해? 막설해도 돼?
어, 어, 막 설해, 막 설해.
야, 옷 관계 나한테 맡겨, 아니면.
어.
그냥 안전하게 빼봐.
어, 막설, 막설. 창호지 도와줘.
용역이 피백이 용민이 엄인지 몰라? 용역이 가, 오, 오동이었어, 오동.
용민이 형, 용민이 형 B스나였어요. 나이스. 정도?
나이스, 릴라? 아, 앵글이 힘 아끼더니 여기서 보여주네.
어, 뭐.
아까 개
<laughs>
그니까.
못하더니 갑자기 난파선으로 하니까 잘하네?
나이스.
아깐 존재감 없었는데.
아니, 아니, 담비가 긁었어.
긁었대.
들켰어요?
아, 긁혔어.
짱가에 창살 안 온다.
아, 레볼루션 피 구십. 미안해.
아, 조대범 발소리 무엇?
네.
야시포, 야시포 길게, 길게.
다시 봐야지,
나 커패스 봐주면 잡아줄게.
나 그냥 바로 한번 좀 볼게.
꺾고.
한 발만 쏘, 한 발만 쏘.
나 차원지만 째고 있어봐.
아, 그러고 있어.
잠시만요.
쓰리깡포 안 받았다.
아,
다운, 다운.
그냥 간판포 갔는데?
나이스.
시간 써, 시간 써, 이번에. 시간 써.
간판포 왔어, 간판포.
오케이 일 층 피 오십, 오케이 일 층 피 오십.
에이, 시간 쓰라니까, 저 새끼. <laughs> 해가지고.
오케이, 일 층에 폭 넣어줄까, 그냥?
아, 이거 먹어만 놀라 했는데.
네.
잠깐만.
그 꺾어서 보는 것 같은데.
쓰리깡, 쓰리깡.
다음에 폭해줘, 나 라커 뛸게.
다운, 다운.
나이스.
계속 봐.
와, 보이지도 않아. 락정, 락정. 나 필이다.
보이지 않아.
아, 미안.
와, 너무 쫓겨네.
오케이, 피 육십. 아, 칠십.
아, 이러면 오케이 올 수도 있지.
아, 이거 차고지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
우리 어디야, 다?
나 대놓고.
창.
장찰, 나이스.
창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
나이스.
와, 씨, 나 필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내가 갈게.
기다려봐. 나 폭할게. 기다려봐. 오지 마.
나이스.
어디?
아, 여기 탔다, 여기 탔다, 여기 탔다.
아, 야, 여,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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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들어온다, 언더 들어와요. 언더에 트럭.
아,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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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쪽.
아, 어디? 아, 강, 당구장 입구, 당구 입구였다. 다시 건물 뒤로 갔다, 건물 뒤.
언더에 트럭.
용민이?
건물 뒤 갔다고?
어, 건물 뒤로 빠졌어.
거기 빠졌어. 트럭 아니면.
쐈다. 관계 쌍만.
자판기?
아,
아니, 여기
자판기도 모르고.
어, 어, 어디에 썼어, 어디에 썼어.
쏜 거 같았는데?
쌍가 나올 것 같다라니. <laughs>
어, 왠지, 아, 까비.
아, 딱 맞았네.
아, 근데 짱가 나올 것 같긴 했어, 그지?
Blue team win.
아,
창호 쪽까지 갔나봐.
못 참아. 쟤 못 참는다니까, 가만히 있는 거.
잠깐. 아, 이거 그냥 바로 간판 타볼까?
나쁘지 않아요.
처음에 디귿자 오긴 해요. 용영.
언더만 열어줄게.
오케이, 열어줄게. 버러우 깨스 해줄게.
상살 또 있다.
뭐?
<laughs>
짱가.
근데 용민이 형 에이스나잖아.
기둥에 있다. 기둥에. 이번에 기둥에 있나 보다.
용민이 형 거의 에이스나 할 텐데. 아씨, 때문에.
탄이 스나 뺐어?
언더폭 하나.
쓰리깡 맞은 거 없어요?
기둥 다운이야.
나이스.
나가봐, 에이, 에이, 나가봐, 그냥 나가봐, 나가봐.
여기 다운이다.
언더폭.
언더폭.
와, 나 간파포 맞았어.
어딘지, 어딘지만 말해줘, 오빠.
아, 제발! 아, 아,
야, 나 간파포
하나
뻔했다.
자.
맞았어.
에이, 크로스, 에이, 크로스.
어깨 다 다운, 어깨 다 다운.
잘해? 잘해? 아, 나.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나이스.
이거 딱.
와.